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 그 스물일곱 번째 스토리 본격적인 배일운동이라는 내용을 읽어볼 텐데 그 네 번째 차례가 되겠습니다. 그럼 본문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순회하고 다녔던 이유는 일본기를 든 사람들에게 그러한 행위를 하지 아니하도록 설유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들은 친일 행위를 자처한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이들이 이렇게 하게 된 동기를 살펴보면 국가적 사정에 대하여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도 많았다. 그러므로 그렇게 하지 아니하도록 원천적인 이유를 말하면서 그들을 포근한 가슴으로 껴안듯 잘 설득할 필요가 있었다. 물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파열음이 여러 번 발생하기도 하였다. 이 무렵 인파들을 향하여 연설하였던 내용은 하기와 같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 민족은 지금 외세의 침입으로 말미암아 말할 수 없는 수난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시 말하면 현재 우리 몸속에는 우리가 원치 않는 지독한 기생충들이 침입해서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들의 그 영양분을 모두 빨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 몸속의 기생충을 퇴치하는 작업에 두려움을 갖는다면 결국 우리 모두는 영양실조로 인하여 병들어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국가의 일선 교사들은 물론 우리 학생들 여러분 모두도 합심해서 외노를 이 땅에서 몰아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다시 우리의 힘으로 떳떳하게 주권을 행사하며 살 수 있는 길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 황제를 배행하면서 일장기를 들어 올리라는 말이 있을 때는 여러분 모두가 그에 반대하고 태극기만 들어 올려야만 합니다. 다시 말하면 태극기는 여러분들이 몸속에 있는 기생충을 때려잡는 가장 유일한 약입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